유숙과 함께 보병교위인 자신의 조카가 있는 수기영으로 몸을 피신한 두무는 간밤에 벌어진 일에 대해 자초지종을 듣습니다.
그러니까 어, 정원이 어, 환관놈들한테 속았다는 <coughs> 말씀입니까?
아무래도 정황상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마 조졸에 꾀이겠지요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장환을 구워 삶아 그를 움직이게 한 것 같습니다.
그럼 <coughs> 이젠 어떻게 하면 좋겠...
백부님, 일단은 안정을 취하십시오. 우선 기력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그래야 환관놈들에게 붙은 군사들을 설득할 수가 있습니다.
<coughs> 지금 한시가 급박한데 <coughs> 내가 편히 휴식을 취할 수 <coughs> 있겠느냐? 차라리 <coughs> 우선은 폐하께 가서 <coughs> 상세히 고한 후 <coughs> 이를 바로잡아야 할 것. <coughs> 이야, 일단 폐하께 가자.
한편 진번은 장환과 환관 세력이 군을 이끌고 궐을 장악하기 시작하자 자신의 휘하에 거느리고 있는 군사 팔십여 명을 이끌고 그들과 대치하는데,
네 이놈들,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귀치 장검을 날카롭게 세우고 있느냐? 썩 물러나지 못할까? 이것 자체만으로 폐하께 반역을 저지르는 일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냐?
진번공, 이제 다 끝났소. 순순히 오라를 받으시오. 그러면 모든 것이 평화적으로 해결될 것이오. 진실로 진번공께서 정의를 제일로 여긴다면 국문을 통해 시시비비를 명확하게 가리면 그만이 아니겠소. 진번공이야말로 폐하를 위해 요련한 의로운 군사들을 막는 것 자체가 불충이라는 것을 왜 모르시는 것이오?
이 미친놈, 지난번 서량 시골 촌구석에서 이곳으로 널 꺼내준 것이 누구의 은덕이라 생각하느냐? 은혜를 이렇게 원수로 갚아도 유분수이지. 오냐, 여기서 너 죽고 나 죽어보자.
내가 이곳에 온 것은 폐하의 은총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오. 그런 말을 꺼낸다는 것 자체가 불충이라는 것을 진번공은 모르시는 것이오.
잔말 말고 덤벼라. 내 너의 목을 베어 폐하께 바칠 것이다. 자, 음, 아, 어, 자, 음, 자, 어.
이, 이 역적놈이 서량 삼명의 명예로운 칭호마저 더럽히려 드느냐?
마지막 기회요. 무기를 내려놓으시고 순순히 오라를 받으시오. 그렇다면 지금까지 있던 일은 없던 일로 해주겠소.
그럴 바엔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.
원한다면.
그 시각 두무 일행은 휘하 팔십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그대로 황궁에 진입, 영제를 지키고 있던 환관 일행과 맞닥뜨립니다.
엥? 이 밤중에 대체 웬 소란들이요?
폐하, 신대장군 두무, 이 밤중에 저지른 불충을 <coughs> 용서받기를 청합니다. <laughs>
불충? 용서?
저기 폐하의 눈과 귀를 막고 세상을 혼탁하게 만드는 역당들인 <coughs> 장량 조절 등을 <coughs> 처단할 것을 허하여 주시옵소서. <coughs> 폐, 폐하, 저들은 지금 <coughs> 장환을 꼬드겨 반역을 <coughs>
그거 참 이상하오, 대장군. 내 눈에는 이곳엔 그저 충성스러운 나의 신하들만 보일 뿐이오. 만?
어처
역적 두무는 오라를 받으라.
이런
폐하, 안심하시옵소서. 신장원, 폐하령을 받들어 간적 두무일파를 체포하러 왔사옵나이다. 두 대장군, 모든 것이 끝이 났소. 밖에서 저항하던 공의 조카는 유감스럽지만 명을 달리하고야 말았고, 유숙공은 체포당하였소. 대장군만큼 순순히 오라를 받으시오. 어전에서 더 이상의 소란, 그것 또한 불충이라는 것을 모르시진 않지 않소이까?
장, 장환공 <coughs> 어찌하여 <coughs> 저 환관놈들에게 <coughs>
두 대장군.
폐하! 아, 이것이 또한 폐하의 뜻이라면 받들겠나이다.